오늘은 진정한 사귐은 마음을 주고받는 것이다. 진정한 사귐은 마음을 주고받는 것이다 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지향하는 목표가 사귐의 영성으로 모든 관계를 회복하라입니다. 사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를 곰곰이 생각하다가 지난 크리스마스 행사 때 찬양을 준비하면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했던 설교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때 제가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예배를 드리더라도 마음을 다해서 드리고 찬양을 부르더라도 마음을 다해서 불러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사실 제가 몇 년 동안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함께 부활절이나 크리스마스 행사를 준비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뭐 노래를 잘하고 뭔가를 잘하고 잘못하고를 떠나서 마음이 없다는 거였어요. 마음이 없다는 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없고 하나님에 대한 예의는 더더욱 없고 그냥 어떻게든 시간만 때우고 이 지긋지긋한 행사를 빨리 끝내자는 느낌이 항상 들었습니다. 그래서 행사를 준비할 때마다 서로 싸우고 어떤 친구는 쟤 때문에 교회 안 나오겠다고 그러고 이럴 때마다 이런 행사를 꼭 해야 된, 되냐는 그런 회의감마저 들더라고요. 한 번은 어떤 친구가 그래요. 부활절에는 성극 하나 하면 되고 찬양 하나 하면 되고 크리스마스 때는 찬양 하나 하고 율동 하나 하면 된대요. 그렇게 해마다 재생 버튼을 누르듯이 돌려막기를 하고 똑같은 레파토리로 진행을 하면은 콘티 짠다고 머리 쓸 일도 없고 공부하는데 별 지장도 없다는 겁니다. 아시죠? 부활절이나 크리스마스 행사 연습하는 기간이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중간고사 시험, 기말고사 시험하고 정확하게 겹치거든요. 그 기간이. 그러니까 이 인간들이 시험 기간에 공부도 못하고 행사는 준비해야 되니까 계속해서 갈등만 느끼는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얼마나 힘들면은 저럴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이렇게 마음도 없이 억지로 드리는 행사가 하나님에게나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부활절이나 성탄절은 우리 믿는 사람에게 매우 중요하고 의미가 있는 절기잖아요. 그런데 이런 중요한 절기조차도 시간만 때우는 찬양을 하고 마음에도 없는 예배를 드린다면은 준비하는 우리도 성질이 나지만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너무 서글프고 외로울 것 같지 않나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마음에 없는 선물이나 그 치레로 하는 말들을 많이 듣는다고 해서 기분이 좋아지거나 감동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요즘 우리 중고등부 찬양이 너무너무 많이 바뀌었거든요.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시다시피 우리 중고등부가 드리는 찬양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들어있고요. 우리가 부르는 찬양의 가사가 어느 순간 우리의 기도로 바뀌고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변화되는 우리 중고등부를 보면서 가라지가 알곡으로 변화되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가라지 같은 우리의 겉모습 속에 이제는 성령의 열매가 하나씩 하나씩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이전까지는 찬양이 뭔지도 모르고 불렀다면은 이제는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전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을 보면은 알곡과 가라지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알곡이 뭐고 가라지가 뭔지는 대충 아시죠? 그죠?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껍데기 안에 속이 꽉 찬 곡물을 알곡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밤도 속이 꽉 찬 밤을 알밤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뭔가를 먹더라도 껍데기는 버리고 알맹이만 먹잖아요. 그죠? 반면에 알곡이나 알밤처럼 껍데기는 똑같은데 그 속이 텅 비어 있는 것을 가라지 또는 쭉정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그 모습은 똑같은데 그 속이 가득 차 있으면 알곡이 되고요. 그 속이 텅 비어 있으면 가라지가 되거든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알곡과 가라지는 똑같은 땅에서 똑같이 햇빛을 받고 똑같이 물을 먹는데도 어떤 것은 알곡이 되고 어떤 것은 가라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같은 줄기에서 자랐는데도 알곡과 가라지가 생기거든요. 음식점도 가보면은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똑같이 요리를 하는데도 어떤 집은 맛이, 맛집이 되어갖고 줄을 서서 먹거든요. 그런데 어떤 집은 파리만 날리다가 쫄딱 망하고 그래요. 떡볶이도 겉보기는 똑같은데 먹어보면 전혀 다른 맛이 나요. 신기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 알곡과 가라지가 겉보기에 얼마나 비슷한지 사람의 눈으로는 쉽게 구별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들이 오늘 본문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어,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종들이 주인에게 묻는 거죠. 주인님, 원수가 이렇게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면은 우리가 이 가라지를 싹 뽑아버리면 되잖아요. 이렇게 물으니까 주인이 한다는 말이 뽑지 말고 그대로 두라는 거예요. 뽑지 말고. 그 이유가 뭐냐면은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도 뽑을까봐 그냥 가만히 두라는 거예요. 우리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라면은 우리 눈에는 알곡처럼 보여도 가라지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지금은 비록 가라지처럼 보여도 나중에 알곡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무것도 뽑지 말고 그냥 가만히 두라고 말, 말씀하시면서 이 모든 것을 세상 끝날에 심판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리라 하리라. 자, 보세요. 둘 다 추수할 때까지 함께 자라게 가만히 두랍니다. 그런데 가만히 두는 이유가 두 가지거든요. 먼저는 가라지에게 알곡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고요. 그리고 모든 심판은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으로 심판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수 때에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서 불타는 지옥에 데리고 가고요. 알곡은 모아서 천국에 들여보내겠다는 거거든요. 이 대목에서 우리가 한 가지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우리의 모습이 어디에 속해 있냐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 한마디로 지금 우리의 모습이 가라지가 아닌 알곡으로 잘 연걸어 가고 있다는 거예요. 알곡으로. 우리가 이렇게 똑같은 교회에 모여서 똑같이 찬양을 부르고 똑같이 말씀을 듣고 똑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알곡으로 잘 연걸어 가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은 바리새인처럼 겉모습만 화려한 가라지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알곡과 가라지로 나누는 기준은 뭘 것 같아요? 그 기준, 어떤 것은 알곡이고 어떤 것은 가라지고, 속이 텅 빈 가라지, 속이 꽉 찬 알곡, 그 모습은 똑같고 그 속을 무엇으로 채워야 알곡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으면 알곡이고요, 우리의 마음이 세상이나 자기 욕심에 있으면 가라지가 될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을 보면은 바리새인들은 율법은 완벽하게 지키는데 마음이 하나님께 없거든요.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을게요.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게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이게 가라지의 특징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떠들지만은 그 속을 들여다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가라지는 오로지 자기 이익과 자기 만족밖에 없거든요. 성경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이 가장 강조하시고 가장 첫 번째 되는 계명이 우리의 마음을 다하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랍니다. 이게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래요. 그러니까 이 첫째 되는 계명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면은 알곡이 되는 것이고, 이 첫째 되는 계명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가라지가 되는 것입니다. 단추를 채울 때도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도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을 온전히 지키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는 마음도 없고 생각은 오로지 자기 자신의 이익이나 돈에만 가 있다면은 그런 사람이 어떻게 알곡이 될 수 있냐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고 하나님과 친해지려고 한다면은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은 우리 교회에 뭐 대통령 같은 분이나 아니면은 굉장히 친해지고 싶은 높으신 분이 찾아왔다고 칩시다. 뭐 과거의 대통령이든 현재의 대통령이든 뭐 귀하신 분이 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음식을 준비해도 마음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뭔가 대접을 하더라도 마음을 다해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지고 더 친해질 수 있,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대통령이 왔는데도 아무런 감흥도 없고 오든지 말았든지 내, 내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고 해버린다면은 평생 가도 대통령하고는 친해질 수 없겠죠. 그죠? 사실 우리가 하나님과 진짜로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은 이 예배 시간이거든요. 예배 시간. 그래서 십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라고, 예배를 지키라고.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랑 너무너무 친해지고 싶어서 이 예배를 만드시고 안식일을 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말라기 일 장을 보면은 하나님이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노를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굉장히 화를 내세요. 먼저 육 절 말씀을 보면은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발, 제발 아빠 말 좀 듣고 아빠 좀 멸시하지 말아 달라고 부탁을 하시면서 덧붙이는 말씀이 너희가 아버지를 공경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은 절대로 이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절대로 이런 마음으로는. 이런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하면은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마음이거든요. 마음. 희생제물을 바치기는 바치는데 눈먼 것, 저는 것, 병든 것들을 갖다 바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답니다. 한마디로 상품 가치가 없어서 재고더리로 팔거나 갖다 버려야 되는 것들을 하나님께 예물로 바치면서 예배를 드렸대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그 마음이, 그 모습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는 몰라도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들어있는 것 같이 느껴지세요? 오죽하면 하나님이 너희들 그렇게 하는 것이 나를 멸시하는 거라고까지 하시면서 그렇게 좋은 것들 너희 총독이나 대통령한테 갖다 드리랍니다. 그 마음 가지고 갖다 드려보래요. 여러분, 사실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는 우리의 마음이 들어있거든요. 마음이 들어있어요. 제가 우리 중고등부 전도사인 건 다 아시죠? 그죠? 제가 그 모습은 이래봬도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제법 친하게 잘 지내고 잘 놀고 있습니다. 잘 놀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그래도 제가 자기들을 사랑하는 것을 느끼는가 봐요. 자기들을. 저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진짜로 예쁘고 사랑스럽거든요. 진짜 그래요. 그래서 토요일, 토요일이나 주일은 거의 하루 종일 같이 놀아요. 지금도 올라와가지고 저렇게 있어요. 아, 얼마나 이쁜지. 그죠? 주중에도 가끔씩 만나서 밥도 먹고 놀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중고등부 전도사가 중고등부 학생들이랑 놀아야지 뭐 누구랑 놀겠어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학생들과 노는 모습을 보면서 가끔씩 들리는 얘기가 뭐냐면은 애들한테 돈 너무 많이 쓰지 말고 돈 아껴 쓰라는 거거든요. 돈 아껴 쓰라 이런 말이 한 번씩 들려요. 물론 저를 생각해서 하시는 말씀인 건 알지만은 한 번씩 이런 말을 들을 때 제 마음 한 구석이 불편할 때가 있거든요. 저는 우리 아이들을 만나서 같이 밥 먹고 노는 게 단순하게 돈이나 쓰고 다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돈을 안 쓰는 것도 아니고 제법 많이 써요. 사실 뭐 매주 토요일마다 한 대여섯 명, 대여섯 명 되는 아이들 같이 밥 먹고 놀고 보면은 제법 돈이 많이 들어요. 어제도 여섯 명이서 모여가지고 한 시간 한 반 정도 기도하고 그 다음에 저녁 먹고 와가지고 여기 찬양 연습하고 그리고 한 열 시쯤 집에 가고 그러거든요. 그 하루 종일 같이 있어요. 세 시부터 만나가지고. 그래서 시간도 토요일이나 일요일은 다른 약속도 잡지 않고 다 비워두고 있어요. 저는 그냥 우리 아이들이랑 놀려고. 그래서 제가 학생들이랑 같이 밥 먹으면서 한번 물어봤어요. 내가 지금 니들한테 돈 쓰고 있는 거니? 이렇게 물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녀석이 그러더라고요. 아니요, 마음 쓰고 있는데요. 그러더래요. 아니요, 마음 쓰고 있어요. 이러더라고요. 전도사님은 지금 돈을 쓰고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을 쓰고 있대요.
자기들을 사랑하고 살리고 싶어서 마음을 쓰고 있대요. 제가 이 말에 참 많은 감동을 받았거든요. 여러분, 애들도 압니다. 똑같이 밥을 먹고 똑같이 놀면서 똑같이 돈을 쓰더라도 그게 돈을 쓰는 건지 마음을 쓰는 건지 애들도 다 알고 느낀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께 마음을 쓰고 계신가요? 하나님께 마음 쓰고 계신가요? 마음이 하나님께 있으신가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교회를 오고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지 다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제발 형식적인 예배 좀 그만 드리고 너희들 마음을 담고 진심을 다해서 아빠 아버지께 예배 드려달라고 부탁을 하시잖아요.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는답니다. 저는 이 말씀 때문에 우리 아이들에게 공부해라는 말보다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진짜 하나님 잘 믿어라. 예배자로 살아라. 하나님은요, 우리 아이들이 좋은 대학에 가겠다고 시험 기간만 되면은 예배는 드리는 둥 마는 둥 하면서 학원으로 달려가고 그렇게 공부해서 좋은 대학, 스카이 대학 나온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지금도 찾고 계신답니다. 지금도 찾고 계신다고요. 지금 시대는 이렇게 시간만 때우듯이 예배를 드리는 게 하나님께 눈먼 것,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거거든요. 마귀는요, 하나님이 주신 시간조차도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쓰라고 유혹을 하고 있다고요. 시간의 주인도 하나님입니다. 안식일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요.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며 예배를 드리는 거라고요. 여러분, 시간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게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영이라는 게 마음을 다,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요. 진리라는 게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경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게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요, 하나님이랑 반드시 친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이런 자녀를 누가 안 이뻐하겠어요? 아빠만 바라보고 부모만 바라보고 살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님이랑 친해지는 게 진정한 사귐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사귐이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감싸주는 게 진정한 사귐이거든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진정한 사귐은 마음을 주고받는 것이다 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가라지 같은 껍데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있는 곳에 돈을 쓰게 되어 있고요. 마음이 있는 곳에 생명이 살아나고요. 마음이 있는 곳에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 중에 어떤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요즘 들어서 찬양만 들으면 자꾸 눈물이 난대요. 찬양 부르고 찬양 따라 부르면 자꾸 눈물이 난대요. 그 가사가 마음, 마음에 와닿고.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제는 너도 많이 늙었구나. 늙으면 눈물이 많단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려고 하다가 이제는 너도 구원의 감격을 아는구나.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너도 이제는 구원의 감격을 아는구나. 진짜 눈물 나요. 우리 하나님 그 감격이. 여러분, 우리가 진짜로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면요, 하나님이 나를 자녀, 자녀 삼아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구원의 감격이 흘러넘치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의 친밀하게, 친밀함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을 부르더라도 마음을 다해서 부르고요, 말씀을 듣더라도 마음을 다해서 듣고요, 기도를 하더라도 마음을 다해서 부르짖으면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아름다운 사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우리 신암교회가 올 한 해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부르짖어서 세상과의 사귐이 아닌 하나님과의 진정한 사귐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